와, 입구에, 항파두리 입구에 팽나무가 어마어마하게 큰 게 있어. 아직 보호수 지정을 받진 못했겠죠? 지금 크기 보기에 200년은 안 된 것 같고, 근데 돌쩌귀라고 뭐가 있네요? 이 돌들은 옛날 삼별초 김통정 장군이 항파두성을 쌓고 동서남북 사대문을 내면서 돌쩌귀로 성문 규모가, 아, 그러네. 아, 이거 나무 <laughs> 보는 게 아니라 나무인데 나무 앞에 요거예요, 요거. 구멍 다 뚫려 있잖아요. 이렇게 구멍 다 뚫려가지고 개님들이 많이 돌아다니네. 구멍 뚫려가지고 여기다가 성문을 세웠다는 거죠. 오, 이거 돌을 또 어떻게 팠을까? 와, 이 나무도 굉장히 몇 년이야? 저쪽에 안내서가 있나 한번 볼까요? 와, 여기는 수정사진에 고려시대 대찰이던 수정사가 창건연대는 명확치 않으며 원제국 지배시대 충렬왕 36년이니까 26년이니까 1300년 정도래. 1300년 정도라고 하는 거죠. 그때 이제 오, 산호비가 뭐 130명이나 있었고 태종실록에 써있는 17세기 중엽까지. 와, 엄청나네. 나무가 바로 이렇게 입구에 안내소 앞에 바로 앞에 위치를 하고 있고, 또 섬처럼 이렇게 도로가 옆으로 비껴났어요. 그래서 여기서 오래오래 자리를 지킬 수 있을 것 같아. 아, 멋지다. 멋진 나무예요.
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을 눌러주세요. 시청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, 응원하는 댓글은 정말 힘이 됩니다. 그런데요, 마음에 상처 주는 악플은 정중하게 사양해요. 은성이가 잉잉잉 하고 울어요.